아니 이게 어떻게
무슨 일이 있었길래 레넥 폼이 날아갔나요?
이기는 방법을 까먹었어요. 내가 어제 확실하게 느낀 게 뭐냐면 내가 좀 폼이 돌아왔어. 너무 자존감이 떨어져 있어요 사실. 게임을 너무 못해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고 나는 병신인가? 나는 몇 년 했는데 고작 이것밖에 못하고. 근데 저는 원래 시즌 초에 이딴 식이었어요. 메타 적응을 못하고 아템 적응도 못하고 매 시즌 초창기에 항상 병신이 됐대 내가. 요즘에는 게임을 진짜 강제로 존나 많이 돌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적응을 한 거지 슬슬. 자, 한 판 이기고 갈게요. 미드 레넥톤으로 한 판 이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이거 근데 나 레넥 로, no skin 진짜 오랜만에 낀다. 어, 적응 안 돼. 너무 좋아요. 이게 미드 레넥이야 임마! 어딜 감히. 아, 근데 기본 스킨 이거 평타랑 이런 거 다 괜찮다. 옷이랑 다 좋은데? 아, 까비. 내가 폼 많이 돌아왔다고 했지.
전티어 하이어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,
기본 스킨앱입니다.
폼, 폼 돌아왔다고 하자마자 사망했어. 사일러스 top으로 도망쳤어. 아니 피오라 죽일 셈이야? 피오라 대 레넥톤이면 레넥톤이 더 유리한데? 아니, 아니, 야 이거 볼리비아 화난 거 아니야 나한테? 너무 감정적이었어 방금. 둘 다 못하네 쟤네들. 아, 명님 살려주십시오 한 번만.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너무 죄송했어요. 응 아니야. 볼리베어 <laughs> 멘탈 나갔겠는데? 형님 그만하십시오. 추합니다. 너무 추하십니다. 어, 니네 나한테 왜 그래?
아우, 평타 느려져. 아우! 추하십니다. 아들. 상체 세 명 레전드네 이거. 언젠간 가다 보면 따겠지라는 생각인가?
형 드디어 킬미션은 먹는 거야?
아이, 먹는 거야 먹는 거야. 킬당 백 개잖아. 그래서 내가 미드 레넥톤 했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미, 미드에만 바보들 있는 줄 알았는데.
전장의
아, 근데 진짜 다 못한다. 어떡해. 사일러스 무섭다. 어떡해. 사일은 안 들어오네. 바보가 아닌가 본데? 들어와. 들어오라고. <laughs>
형들 이게 아프리카 삼 대 레넥톤인가요? 아니면 저분들이 못하는 건가요?
이게 아프리카 삼 대 레넥톤입니다. 어, 야, 이건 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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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게 아프리카 삼 대 레넥톤입니다.
갈리오 맞게 하고.
처치했습니다.
킬당 백 개 미션. 피지컬 다시 돌아왔습니다, 여러분. 으대요!
아스나다님 별풍선 천오백 개 감사합니다.
우와!
더 축하.
달다. 너무 달아. 다시는 탑세나 못한다, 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우리가 아래가 많이 터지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미드가 또 죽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차피 망했으니까 다른 데는 top을 죽을 때까지 미는 게 나을 것 같아.
제압 학살 중입니다.
레전드긴 해. 아, 괜히 빠졌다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내가 이기는 거였네. 아, 내가 좀 제압이 커가지고 이거 이블린 먹으면은 진짜 질 수도 있거든. 어차피 top 이기면 게임 이겨요.
제압
대충 이블린 잡아주면 이기겠다. 일단 한 명은 무조건 원콤이 난단 말이야, 내가 지금.
오랜 시간 고생하는 거 보니 너무 마음 아프다. 그런 의미에서 실버 삼 갔으면 좋겠다.
고맙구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때요? 폼 돌아온 레넥톤.
제압되었습니다.
하부이. 모르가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돼! <laughs> 가엔 때문에 일부러 한번 들어가 봤음. 절망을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. 어우, 야, 쉴드량 뭐야, 우리 팀. 미쳤어.
포탑을 파괴.
그걸 왜 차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 차이! top 차이! 야야야, 야야야. 와, 이블린 십삼 킬하고 졌네. <laughs> 아니, 그냥 성대가 나였잖아. 그만해.